아, 이거는 삑삑 하는 게 고장 나가지고 이렇게 해줘야 돼요. 어.
아날로그네요.
아, 아주 아날로그죠?
<laughs> 스파크를 모신 이유가 있을까요?
<laughs> 네. 아, 일단 뭐 그렇게 많이 버는 건 아니고요. 그냥 입에 풀칠할 정도인데, 이 차는 동생이 쓰다가 저한테 넘겨준 거예요. 이제 결혼을 하면서. 저는 영업 전화를 안 하고 마케팅 대행사를 운영하고 있어요.
영업 전화를 안 하는데 어떻게 영업을 하죠?
음, 어, 그게 포인트죠. 한 달만 하고 나간 업체는 한 이 퍼센트 정도? 지금까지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네요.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도 배우고 있거든요. 지금도 월 교육비만 한 백만 원 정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업체에 관심을 가져야 매출이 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야 그 업체, 업계 공부도 하게 되고, 음, 그게 없이 마케팅을 한다는 건 사실 저는 사기라고 봐요, 사기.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막상 찍으려고 하니까 부끄럽네. 일단 다시죠.
네.
네.
좌회전입니다.
대표님,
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광고주 만나러 가신다고 했는데
이어서 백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네.
어떤 일을 하시나요?
지금 저는 광고 대행사, 그러니까 마케팅 대행사를 운영하고 있고, 음, 광고주분들의 온라인 이제 광고를 관리해주고 있어요. 그걸 관리를 해서 이제 매출도 올려드리고, 지금 가고 있는 광고주분이, 음, 저희가 마케팅을 맡고 전국에서 이제 문의가 많이 오신다고 하셨어요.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성공 사례로 이제 얼굴을 공개하고 이제 인터뷰를 해주시기로 했죠.
마케팅 대행사 사업은 좀 어떤가요?
음, 어떻다고 하는 게 약간 뭐 시장성이 좋냐?
좀 돈을 많이 벌 수 있...
아, 사실 온라인 마케팅은 사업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마케팅의 중요성을 아는데 잘 할 줄 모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실력만 좀 잘 갖춘다면 살아남기 좋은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실력은 어떻게 갖출 수 있나요?
그 실력은 공부해야죠.
아, <laughs>
아, 뭐 책도 읽고 저는 강의도 듣고 다른 이제 마케팅 하시는 분들하고도 대화도 해보고, 어, 좀 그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요즘 트렌드도 알게 되고, 음, 그래서 저는 좀 적극적으로 돈을 투자해서 배우고 있어요.
음. 마케팅 대행사 매출은 좀 어때요?
조금씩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데 요즘에는 월 한 천육백에서 이천 정도? 음, 이천 아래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어, 서비스직이다 보니까 마진이 많이 남을 것 같은데 괜찮나요?
네. 어떤 게 괜찮냐는 거죠?
마진율이 괜찮나요?
마진율이, 어, 마진율은 괜찮아요.
네.
근데 이게 하청이라고 하는데 그 실행사 쪽으로 일을 많이 주느냐, 우-, 저희 내부적으로 직접 하느냐가 차이가 좀 클 것 같은데, 저는 저희가 직접 하기 때문에 마진율이 높은 편이에요.
어, 많이 버실 것 같은데 스파크를 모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 일단 뭐 그렇게 많이 <laughs> 버는 건 아니고요. 그냥 입에 풀칠할 정도인데, 이 차는 동생이 쓰다가 저한테 넘겨준 거예요. 이제 결혼을 하면서.
음, 근데 저도 딱 돈 벌면, 아, 차 사야겠다, 나 좀 좋은 차 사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좀 알아보기도 했는데, 음, 비싸더라고요. 일단 <laughs> 어, 많이 비싸요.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이 많게 되니까 부담이 좀 되고, 제가 출퇴근을 이제 홍대로 가는데 일주일에 차 한두 번 쓸 건데 좋은 차 있어봤자 뭐하냐. 어, 그냥 그 돈 모아가지고, 어, 집을 사든지 우리 회사 건물을 나중에 <laughs> 사든지 하려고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
어, 건물주가 되시는 게 목표인가요?
어, 되면 좋죠. 목표로 세우고 있긴 합니다.
어, 대표님의 최종적인 목표가 뭔가요? 대행사로서?
지금은 두 명이서 하고 있는데, 작게 하고 있는데, 이제 다섯 명, 열 명, 백 명까지 이제 좀 직원을 둬서, 네, 매출 규모가 이제 십억, 백억 되는 그런 대행사를 만드는 게 목표예요.
회사 규모를 키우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실 건가요?
매출을 올려야죠. <laughs> 네, 일단 제, 저를 브랜딩을 하고, 아, 그 전에 일단 실력을 갖춰야 된다고 생각해요. 광고주들의 매출을 올려야 어쨌든 저희는 재결제가 나오는 거고, 거기에서 그 돈으로 이제 저희 회사가 성장을 하는 건데, 사실 실력 없고 말만 번지르르 해서 마케팅하는 회사가 저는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도 배우고 있거든요. 지금도 월 교육비만 한 백만 원 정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실력이 가장 먼저 중요하고, 실력은 계속 키워 나가야 되는 거고, 그 안에서 이제 많은 사람한테 저희 마케팅 대행사를 알려야죠. 음. 지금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광고주 분들이 이 열끈 마케팅에 광고를 맡겨야 되는 차별점이 있을까요?
네. 근데 있죠. 음, 저는 창업을 할 때부터 이 마케팅 대행사 시장의 문제점을 개선한 상태로 차렸어요. 혹시 좀 아세요? 마케팅 대행사?
네.
<laughs> 아, 잘 아세요?
네.
이쪽이 영업 전화를 굉장히 많이 해요.
아, 알죠.
네, 영업 전화를 굉장히 많이 하고, 저도 직원일 때 옛날에 회사에서 영업 전화를 많이 했었는데 그거를 안 하고 시작했습니다. 저는 영업 전화를 안 하고 마케팅 대행사를 운영하고 있어요.
영업 전화를 안 하는데 어떻게 영업을 하죠?
음, 어, 그게 포인트죠. 그러니까 고객들이 찾아올 수 있게 만드는 거죠.
오, 오,
지금처럼 이제 인터뷰를 이제 찍으러 가잖아요, 저희가.
그쵸.
인터뷰를 찍어서 고객들한테 이제 믿음을 준다든지, 그리고 이제 카톡 내용 이런 거 이제 고맙다고 하시면 캡처해가지고 상세 페이지 만들어가지고 문의 올 수 있게끔 하고, 영업 전화 안 해도 오는 분들만 수주해도 음, 충분히 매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결과로 영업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결과로 증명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어, 어떤 대행사들은 육 개월 단위 결제, 일 년 단위 결제 이렇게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어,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는 계속 월 단위 결제만 하고 있어요. 한 달 결제하고 마음에 들면 재결제, 마음에 안 들면 그만.
그러면 한 달 하고 나가는 업체가 많을까요?
한 달만 하고 나간 업체는 한 이 퍼센트 정도? 지금까지는?
음, 거의 없다고 봐야 되네요.
그렇죠. 근데 물론 매출이 오르면 재결제를 하겠지만 저는 진행하는 방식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진행하는 방식이 마음에 들거나 우리가 아, 이, 이렇게 계속 지속하면 내 매출이 오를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광고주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렇죠?
그 분들한테 관리를 계속 근데 음, 정성스럽게 하는 거죠. 업체에 관심을 가져야 매출이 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야 그 업체, 업계 공부도 하게 되고, 음, 그게 없이 마케팅을 한다는 건 사실 저는 사기라고 봐요.
음,
사기.
광고주 분들에게는 손해가 전혀 없겠어요.
없죠. 일단 성공 사례 있죠. 그거 보고 저희는 또 바로 그냥 진행을 하지 않아요. 한다고 해도 저희는 무조건 일 차 면담을 해야 됩니다. 시장이 어떤지 저희가 파악을 한 다음에 그리고 시작을 해요.
어, 실제로도 그런 결과가 나오나요?
어, 네, 실제로 나오고 있어요. 보통 근데 이게 본질이라고 하는데 이미 좀 아이템이 좋으신 대표님들이 계세요. 그런 아이템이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를 저는 이제 노출도 시켜주고 그걸 컨텐츠화 시키는 거죠.
아, 음,
저희는 일 차 면담을 무조건 해야 돼요. 마케팅을 맡기려면.
네.
업체를 저희가 파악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제공하지 않는 대표님들하고는 함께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의사소통이 안 되면 사실 효과 있는 마케팅을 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어, 음, 제가 열끈 마케팅에 의뢰를 하게 되면 어떤 과정으로 진행이 되나요?
음. 음, 일단 음, 제가 상담 전화를 하죠.
음,
그 이제 상담 폼이 있는데 그걸 보고 상담 전화를 해서 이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떤 게 필요한지, 어, 전에 대행사를 썼는, 썼으면 어떤 걸 진행했었는지 이런 걸 파악하고 그 업종에 이제 뭐가 필요한지 제가 파악을 합니다.
음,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저희가 사실 할 수 있는 분야가 있고 이제 어려운 분야가 있어요. 그러니까 업종마다 달라요. 만약에 식당이라고 하면은 식당에서 해야 될 마케팅 방법들이 있고, 뭐 변호사, 의사, 뭐 세무사 이런 분들한테는 적합한 또 마케팅 방법이 있는데, 저희랑 만약에 맞지 않는 마케팅 방법이다, 그럼 저희는 진행을 안 하고 있어요.
음, 음.
솔직히 말씀드려. 이거는 다른 대행사들이 더 잘한다. 우리는 이 전문, 지금은 전문직 쪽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우리는 전문직 쪽 이제 전문이다. 어, 만약에 식당, 뭐 공간 대여 이런 부분들은 다른 대행사를 이용하는 게 더 싸고 좋다 라고 솔직하게 얘기합니다.
어, 진짜 솔직하시네요.
그렇게 해야죠. 사실 저도 그분들이 만족하고 재결제를 해야 저도 <laughs> 매출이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한정된 티오로만 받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문의가 다 들어와도 바로 저희는 시작을 할 수 없어요. 어, 저희가 모든 업체를 계속 많이 받게 되면은 마케팅 관리 퀄리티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하.
그래서 저희는 그 퀄리티를 유지하기 위해서 정해진 티오로만 진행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저희랑 맞는 업체여도 우리가 이제 티오가 꽉 찼으면 대기해 주셔야 된다 말씀드리죠.
아, 그러면 지금 당장 맡기고 싶어도 맡길 수 없을 수도 있겠네요?
네. 어, 맞아요.
대표님은 어쩌다가 이 대행사 사업을 시작했어요?
저는 처음에 유튜브를 했었어요.
오, 유튜브.
친구랑 <laughs> 그 코로나 전에 여행 유튜브를 했었어요.
<laughs> 여행 유튜브.
친구랑. 음, 음. 십구 년, 그러니까 딱 일월 일일에 맞춰가지고 세계 여행을 하려고 간 거예요. 돈을 오백만 원 가지고. 근데 코로나가 이월에 터져버린 거예요.
코로나. <laughs>
음. 근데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이 코로나가 오래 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쵸.
그냥 잠깐 독감처럼 잠깐 이제 바람 불고 끝나겠지라고 했는데 그게 엄청 오래됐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삼 개월 만에 종료를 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아직 유튜버의 꿈이 그때는 <laughs> 있었으니까 나를 어떻게 알릴까, 응?
어,
어떻게 알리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블로그를 시작하겠어요. 네이버 블로그.
오,
음, 네이버 블로그에도 여행 갔다 온 거 포스팅 막 쓰고, 그러다가 아, 이거 그냥 전문적으로 한번 배워보자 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서 마케팅 회사를 들어가게 됐죠.
오,
음, 그렇게 마케팅을 계속 해오다가 사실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내가 하고 싶은 마케팅은 이건데 약간 진짜 광고주들한테 효과 있는 마케팅을 하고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싶은데 그런 기회가 사실 없더라고요, 회사에서는.
음, 음, 오, 멋있으세요.
그래서 그냥 제가 차렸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음, 저기 다 왔네요.
아,
열 시 반에 만나기로 했는데 십이 분이에요. 조금 일찍 오긴 했네요.
이렇게 출장을 자주 다니시나요?
네. 기존 광고주분들의 성공 사례를 따기 위해서 많이 가, 가기도 하고, 이제 마케팅 진행할 때 정보가 너무 없는 분들, 뭐 사진이 없거나 이제 진짜 만나서 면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경기 서울 거는 제가 직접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스파크가 유용하네요.
아, 이거 기름도 오만 원 넣고 풀 충전했는데 지금 이 주째 쓰고 있어요.
오, <laughs> 가성비가 좋네요.
예, 그거 아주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예. 이제 들어가서 인터뷰를 하고 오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은데? 아, 이거는 삑삑 하는 게 고장 나가지고 이렇게 해줘야 돼요. 어.
아날로그네요.
아, 아주 아날로그죠?
<laughs>
<laughs> 여기입니다. 음.
여기는 중문 설치하는 곳이에요. 그 중문을 이제 의뢰받아 설치하시는 곳인데 저희가 브랜드 블로그로 관리를 좀 해드렸어요. 제가 직접 글을 써가지고 어, 전국적으로 문의를 아주 많이 받고 계시다고 합니다.
오, 문의를 많이 받고 계시군요.
네. 네, 네, 들어가 볼게요.
열끈마케팅 같은 경우는 너무 체계적으로 너무 잘해주시고 피드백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너무 확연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그렇군요.
경기 지역만 했었는데 뭐 전국적으로 경상도, 전라도까지 <laughs> 많이 문의가 오고, 만약에 하루에 한 통 전화가 왔다고 하면은 지금은 이제 많게는 다섯 통, 열 통까지도 오는 날도 있고 평균적으로는 다섯 통 정도는 꾸준히 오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오.
끝나셨나요?
음, 네. 잘 끝나고 왔습니다.
아, 그런가요?
어, 많이 뿌듯한 것 같아요.
어, 어떤 점이요?
음, 지금 거의 문의량이 많을 때는 한 다섯 배?
오,
한 열 배도 온다고 하셔가지고, 음, 네, 인터뷰 잘 마치고 왔습니다.
오, 잘하시네요.
어, 이럴 때가 굉장히 뿌듯한 것 같아요. 직접 만나서 얘기해보고, 이게 효과가 있었다고 이제 감사하다고 하면 저희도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하다.
음,
음.
음,
앞으로의 목표도 들었으니까 음, 더 열심히 해봐야지.
네.
음.
스파크 또 타신 가시죠?
아, 타야죠, 타야죠. 예. 앞으로 이제 더 커져야 되니까 더 열심히 하려면 지금은 스파크지만 나중엔 외제차로. 어.
네.